자, 우리는 신년회. 사장님, 새해가 밝았습니다. 코미디 신년회. 야, 올해 이제 코미디를 더 활기차게 또 밀어주셔야죠, 많이.
아, 글쎄 일자리 창출에 저희가 엄청 애쓰고 있는데 작년에 코미디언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너무 많이 나왔잖아.
네.
국회의사당에 너무 많이 와가지고 우리보다 더 웃기니까 우리가 못 웃기는 거야.
아무튼 저희들이 웃기는 세상에 와야 되는데.
그럼.
네. 새해가 밝았습니다, 일홍이 형님.
그래.
네, 시청자 여러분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김종하TV. 아, 네, 야, 우리 정하 씨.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형님입니다. 강일홍 형님. 아,
김종하 씨 또 신년에 오니까 또 만나네.
네.
너무 반갑고 작년에 굉장히 기쁘게 활동한 건 내가 알고 있는데 특히 시장 상인분들이 김종하 씨 대한민국 최고로 좋아하잖아요.
네. 코미디언이다!
우리는 코미디언. 기쁨과 행복 에너지를 주는 이들, 바로 코미디언들입니다. 코미디는 삶을 더욱 풍성하고 밝게 만들어줍니다. 늘 산소 같은 웃음을 만들어주는 코미디언들이 있기에 즐거운 삶, 행복한 삶이 있습니다. 한국 코미디언의 요람, 사단법인 대한민국 방송 코미디언협회 이영. 한국의 코미디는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코미디의 기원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악극단에서의 공연은 그 시작점 중 하나였습니다. 그때부터 많은 원로 선배님들이 코미디의 길을 열어주셨고 그들의 유머와 열정 덕분에 오늘날 한국의 코미디가 존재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 코미디의 역사는 웃음이 넘치는 여정이요, 그 길을 걸어온 선배들은 끊임없이 대중을 즐겁게 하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국 코미디의 기틀을 다진 개척자이자 시대를 풍미한 선구적 코미디언 양훈 양석천,
양양양석천이 바라볼 적에 벌쭉이 말라갱이 가루슈.
풍자와 유머로 코미디의 아이콘으로 남은 서영춘,
아까기 양모 돈다는 그리 나좀 쳐다주 아저 차저 흔들어요 돈다는 그리.
입담과 코미디로 대중의 웃음을 자아낸 배삼룡, 유머의 아이콘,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은 남철 남성남. 사회 풍자와 웃음을 동시에 이기도. 코미디를 통해 많은 이들과 소통한 대한민국의 전설 구봉서. 국민들과 오래도록 웃음을 나눈 시간의 아이콘 송해.
무지무지하게 좋아한다. 정말? 거짓말이면 살벌아.
웃음으로 감동까지 전달한 코미디언 이미춘.
거기 앉아있지 말고 올라와서 그 손주고 두 손으로다가 다시 쭉 날아올려라.
시크한 유머로 대중을 매료시킨 넘버원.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본인은 북한에 가가지고 김정은 위원장을 만나가지고
다양한 개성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백남문.
기침진 거 살찐.
유머를 넘어서 따뜻한 마음을 이주일. 코믹한 캐릭터로 대중에게 큰 사랑을 받은 이상해. 이분들의 코미디는 한국 코미디의 뿌리가 되었으며 그들의 열정은 후배 코미디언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들은 웃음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 더 많은 웃음과 행복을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고급입니다.
위로가 되어주고 어려운 시기에도 함께할 수 있는 존재가 됩니다.
귀한 시간을 이렇게 함께 내주시고 마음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행복한 자리, 소중한 자리라고 느꼈는데 오늘 우리 조합원 여러분 계시고 이런 자리를 갖게 되니까 우리 푸른 뱀의 해에 더 큰 행운과 건강이 찾아올 것 같습니다.
관리협회 송영웅 이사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내가 너를 모르는데 너들 날
늘 전국에서 모르는 사람이
이홍렬!
30명이 왔어. 30명. 박수 보내주세요. MBC 화이팅! 야, MBC 방송 잘해라. 요즘 안 좋더라. 그 다음에 KBS 여러분 사랑합니다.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용근
협회는 다양한 지역을 찾아가며 코미디 공연을 진행했습니다.
심영재 선배님도 보이고, 예. 사람들 많이 왔네요.
거야.
네. 뭐야, 뭐야.
공주 알밤으로 만든 목걸이야. 공주 알밤. 얼마나 좋아. 나하고 결혼하게 되면 애는 안 낳아도 돼요.
왜요?
이미 3명이 있어.
길거리 창출을 진행했습니다.
61년생 위로 선배님들 올라오시면 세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선배님 사랑합니다. 많이 받으세요.
네, 선배님 건강하세요.
자, 이 앞에서 선배님께 재롱잔치 한번 하겠습니다.
후배님들이 건강하시라고 복 많이 받으라고 인사드렸습니다.
우리 전유성 선배님 리액션이 제일 웃깁니다. 역시 이런 리액션은 전유성 선배를 따라올 사람이 없어요. 대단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박수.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좀 앞으로 우리 선배님들 좀 모시고 가운데로 좀 모시겠습니다. 우리 후배님들 안아주세요. 좀 선배님들 좀 안아주세요. 안겨. 선배님들한테 좀 가서 좀 안깁시다. 안겨, 안겨. 그래, 잘했다. 잘했어. 오케이, 사랑합니다. 오케이. 자, 우리 사진 하나 찍읍시다. 이걸 안 하면 밥이 안 나와. 예. 야, 이걸 찍어야 되는데, 이걸 찍어야 돼. 이게 인스타각인데. 아, 미안합니다. 대한민국 코미디를 사랑하는 사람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자, 여러분 준비됐어요? Let's go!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사무총장님 고생했어요.
네, 고생하셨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장렬 우리 회장.
아, 이거 동영상이에요?
동영상이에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장렬 형님, 장렬 형님, 자 갑시다. 아, 좋아, 너무 좋아.
당신 생각에 잠 못 이룰 적도 있었지. 어디 나와? 향기로운 향기로운 꽃꽃이 하나도 한 번 더 사랑 사랑
형렬이 형, 기영 형, 야, 고봉이 형, 야, 형님, 야, 뵙고 싶었습니다.
그대 모습을 사랑하고 싶지만 Let's go! 돌아서버린 어렵기에 Come on! 나와버리고 싶어! 흘러가는 시간 속에 헤어질 수가 없어. 그러니 나의 둘이서 속에서 즐거움을
복 많이 받으세요. 웃으면 복이 와요. 종아, 김종하, 종아, 종아, 김종하, 종하, 김종하, 김종하, 김종하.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괜찮아? 세아가 이뻐졌어.
야, 너 때문에 이제 수요일 날이었다. 금요일 날로 오면 우리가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코미디 신년회 내년에도 할 것이고 후년에도 할 것이고 계속 할 겁니다. 여러분과 함께해서 오늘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님들 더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많은 행복 누렸으면 좋겠다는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매년 고생 많았어. 새해 복 많이 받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형님. 예.
준영이 화이팅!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종하 형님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화이팅. 큰 대상 타신 거 축하합니다. <laughs> Thank you. 장준형님, 야, 오늘은 정말 10년 저보다 동생 같으네. 와, 또 색깔하고.
오늘 코미디 협회 신년회 와가지고 뭐 다른 사람들은 다 저기 쓸데없이 왔고 뭐 나 하나 왔으면 됐지 뭐.
네네. 맞습니다.
그래, 나 하나 왔으면 됐지.
창준이 형 오면 끝난 거지 뭐 이거.
그럼 끝난 거지 뭐. 나머지는 뭐 그냥 다 들러리고. <laughs>
아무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럼 새해도 건강하시고요.
네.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시고.
네. 영만이 형은 안 오는데?
또 집안, 아, 영만이는 뭐 안 와도 돼. 걔는 뭐 와도 표도 안 나. 와도 티가 안 나니까 또 행사 있다고 그러고 안 온 거야.
아, 그렇지. 아, 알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돈 많이 버시고요.
네네.
네, 집안 대대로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형님. 덕담까지.
얘가 아침마다 갈 때는 작품이 사람을 아침마다.
어우, 위원장님. 아유, 뭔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멋입니까? 어?
하는 게 있어. 세아야 오랜만이다. 근데 얼굴이 너무 가려매져가지고 이제 시집 갈 때가 다가왔나.
맞아요. 한 20kg 뺐나 봐요.
야, 내가 정말 좋아하는 세아인데 오랜만에 봤어.
네, 선배님 올해 어떻게 결혼하면은 저 주례만 주시나요?
주례까지는 못하고 일단은 그 기회가 된다면 축가.
네. 축가. 너무 영광이에요. 제가 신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신랑만 만들면 되는 거지?
네, 한번 갔다 오신 분도 괜찮으니까 연락 주세요.
연락 주세요. 그래도 올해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정렬이 형 여기 자리 형님이 옆에.
아니야, 왔다 갔다 할래.
인사하고.
그렇지, 장렬아. 그래, 장렬.
야, 형은 오랜만이다.
진짜 오래간만에 진짜 만났어. 사랑하고 이뻐하고.
오랜만이다. 기념을 남겨야지. 안 늙어, 안 늙어.
선배님 항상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또 한 해가 또 밝았어.
맞습니다.
아, 올해도 열심히 뛰고
올해 더 건강해야 됩니다. 예.
화이팅.
2025년도 제가 뭐 별로 아무것도 없는데 2025년도 열심히 해서 우리 코미디언들이 정말 복지를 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지혜였습니다.
아무리 슬퍼도 힘이 들어도 내가 가야 할 인생길 아싸 아리랑 아싸 아리랑 웃으며 고개를 넘어가자. 내 어깨에 맺힌 멍자국만큼 그게 웃자 아리랑 고개.
새해는 웃을 일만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